안녕하세요, 공감TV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히어로 생존 포스터 보셨나요? 영화 개봉까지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시점이다 보니 다양한 포스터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전 포스터들도 물론 중요했지만 이번 포스터는 더더욱 중요해 보입니다. 제가 왜 중요하다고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인피니티워 개봉 이후 슈리의 행방에 대해 궁금했던 분들 참 많으셨죠? 어벤져스 엔드게임 1차 예고편에서 살짝 이 장면이 나오긴 했지만 죽은 건지 아니면 실종된 건지 조금은 애매했었는데요. 저는 솔직히 에이 설마 이 슈리가 죽었겠어? 그냥 마블의 페이크겠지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마인드스톤 분리 시도를 했던 슈리가 살아있어야만 죽었던 비전도 되살릴 수 있고 그래야 스토리가 연결될 수 있다고 봤거든요. 훗날 어벤져스가 타노스랑 다시 싸울 때 비전이 있는 게 전력적으로 큰 도움이 될 테니까요. 근데 뭐 시나리오 흐름상 이렇게 흘러가는 게 자연스럽지 않나 싶어서 그렇게 생각해봤는데요. 역시 마블은 마블이었습니다. 마블에서 공개한 슈리 포스터가 흑백으로 처리된 걸로 봐선 슈리의 죽음은 두말할 필요 없이 100% 확정이고요. 근데 그거 아세요? 이렇게 되면 비전이 아닌 울트론이 깨어날 확률은 상대적으로 더 높아졌다라는 걸 말이죠. 작년에 울트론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에 등장할 3% 확률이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 예고편에 나온 세 가지 떡밥까지 더하면 어쩌면 울트론 등장도 헛된 꿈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첫 번째 30초 예고편 영상에서 not us라는 대사가 두 번 나오는데요. 먼저 캡틴의 대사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But not us.
자, 그리고 끝나기 직전 같은 대사가 또 나오는데요. 들어보세요.
Not us.
어떻게 들리시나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볼륨을 좀 더 키워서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But not us.
자, 첫 번째 대사, 그리고 두 번째 대사.
Not us.
뭔가 좀 다르게 들리지 않나요? 얼핏 들으면 캡틴이 두 번 말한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론 두 번째 대사는 마치 캡틴의 음성을 변조한 기계음이거나 아니면 울트론 목소리처럼 들리거든요. 기왕 말이 나온 김에 어벤져스 2편에 나왔던 울트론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시죠.
God throws a stone at it.
그리고 이 목소리.
Not us.
어때요? 비슷한가요? 이건 솔직히 좀 저도 많이 애매해서 그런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예고편에서 배너 박사 뒤에 놓인 치타우리 셉터 보이시나요? 어벤져스2 당시 울트론이 치타우리 셉터에서 마인드스톤을 꺼낸 다음 비전의 이마에 장착했었죠. 치타우리 셉터를 예고편에서 보여준다는 의미 자체가 비전 아니면 울트론이 다시 등장한다라는 떡밥은 아닐까요? 비전을 살릴 수 있는 기술자인 슈리가 죽었다라는 말은 다시 말해 울트론이 다시 등장할 수 있다라는 확률이 높아졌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고편에 나온 수많은 붉은색은 어쩌면 울트론을 가리키는 건 아닐까요? 비전이란 존재는 아시다시피 울트론, 자비스, 마인드스톤의 결정체라 할 수 있는데요. 마인드스톤을 제거함으로써 자비스가 울트론을 통제할 힘도 함께 사라진 걸로 본다면 울트론이 비전의 몸을 다시 차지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만약 슈리가 살아있었다면 마인드스톤과 비전이 연결됐던 알고리즘 데이터를 분석한 다음 마인드스톤을 대체할 만한 새로운 동력원을 심어서 비전을 살릴 수도 있었을 텐데요. 슈리의 죽음이 확정이다 보니 이런 스토리로 가는 건 거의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슈리가 죽었다는 건 슈리를 대체할 만한 과학자가 없다라는 건 비전을 살릴 수 없다라는 말이 되고요. 이 말은 더더욱 울트론 재등장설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셈이죠. 좀 허무맹랑한 뇌피셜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슈리의 죽음과 울트론의 연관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각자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포스터에 등장했던 다른 히어로들 뇌피셜도 싹 다 하고 싶었는데요. 사정상 이번 영상은 급하게 마무리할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